나 그게 소원이야. 나 코로롱 끝나면은 캐리어 탁 들고, 캐리어에 또 내가 그림 그려놨잖니. 나 캐리어 자부심이 있거든. 캐리어를 끌면서 호텔에서 딱 들어와가지고 러쉬 밤 하나 퐁당 떨어뜨려서 브이로그 찍으면서 펼쳐지는 그 이쁜 색깔을 영상으로 남겨. 우아하게 와인 한잔하고 저녁에 나가가지고 이쁜 옷 입고 남자들이랑 같이 좀 어울리면서 클럽도 한번 가지고, 저녁에 와가지고 피로를 확 풀기 위해서 바디 스크럽 러쉬로 샥 한번 하고. <clears throat> 나는 일단 코로롱 끝나면은 매번 얘기하지만 태국이랑 일본 가고 싶어. 이미 내 주변 사람들한테도 얘기했어. 일본은 무조건 쌀언니랑 가기로 했고, 태국은 내 주변 사람들한테 서로 몰라도 다 한 명씩 볼 때마다 같이 여행 가고 싶은 사람들한테마다 다 얘기해놨어. 돈 모아라. 다 같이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태국 여행 가자. 내가 지금 생각하는 가장 좋은 플랜은 파티가 한 10명 모였으면 좋겠어. 그렇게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. 그렇지 않니? 흩어져서 한번 놀았다가 모여서 한번 파티 한번 했다가, 야 우리 이번에 어디 갈 건데 같이 갈래? 갈 데 없으면 나 거기 좋아. 나 이번에 일정 있어 이러고 또 빠지고, 또 저녁에 또 모여서 같이 밥 먹고, 씨발년아 너랑 다시 여행 오나봐 이러면서, 예! 방 빼! 이러면서 한 명 비행기 보내고, 잘가 영원히 보지 말자 이지랄. 그러고 나서 또 알죠? 또 친한 사람들은 또 완전 손절하지 않는 이상은 또 이제 한국 가서 또 생각하겠지. 아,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잘못한 것 같은데 이러면서 또 한국 가서 또 얘 술 한잔해 나와 이러고 술 한잔 하면서 또 풀고 하는 거지. 그게 친구 아니겠니? 최종적으로 몇 명 남을까? 그것도 참 재밌긴 하겠다. 배틀로얄. 과연 이 여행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몇 명이 될까요? 진짜 리얼리즘으로 굳이 유튜버 아니어도 친구들이랑 싹 모아가지고 방송 나와도 되는 애들 싹 모아서 배틀로얄 장르로 싸우고 막 욕하고 이런 거 다 내보내고 몇 명이 살아남는지 맞추는 사람한테 상금을 주는 거지. Mimi 해외에서는 말 안 통해서 못 들어올 두려움에 손절 못하고 참고 한국 와서 손절할 듯. 내 성격은 모르는구나. 나는 바로 손절해요. 내가 말했잖아. 하이 언니랑 택시에서 쌈박질 해가지고 나 한국 가겠다고. 내가 그지랄 했다고. 여기서 이제 언니와의 나는 이제 인연이 끝이라고. 그때 우리 차에서 안 풀었으면은 나 호텔 가자마자 바로 짐 싸고 나오려고 그랬어. 그거는 있어. 사람들이랑 좀 싸울 때 나는 약간 좀 참다 참다가 빵 터지는 스타일이라서 은연중에 얘기를 하긴 하지만 보통은 그걸 못 알아들어. 은연중에 누가 알아쳐먹니? 못할 말 후회할 말 다 한 다음에 뒤도 안 돌아보고 돌아서지만 분위기가 싫어서 나중엔 내가 후회를 해서 사과를 먼저 하는 스타일. 모진 말 한 거에 대해서 후회하고 내가 잘못했든 너가 잘못했든 간에. 그리고 사람 싸우는 데는 누가 한편에 100% 잘못했다는 건 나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걔한테는 또 걔 딴에서 또 나한테 서운한 게 있었을 거고 나한테도 나 딴에서 서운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사과하지. 모진 말이 뭐냐고? 나는 근데 이상하게 방송하는 유튜버들이나 스트리머 중에서는 싸운 사람이 거의 없어서 상황을 좀 예를 들면은 욱해. 욱하는 기질이 있어. 아니 모진 말이 아우 너 존나 짜증나 씨발 욕이면 차라리 좋은데 하면 안 될 말들을 해. 상처 주는 말들 있잖아. 나도 이거를 되게 고치려고 많이 해. 나도 가끔 문득문득 우리 친아빠가 되게 쓰레기잖니. 그 쓰레기 같은 모습들이 가끔 나한테 비춰질 때가 있어. 그래서 나도 가끔은 되게 좀 내 자신한테 되게 좀 정 떨어져. 쓰레기의 그런 모습들이 싫었는데 가끔 나한테 그 쓰레기의 모습이 비춰질 때면은 이래서 사람은 피를 못 속인다는 건가 싶을 때도 있고, 그래서 나도 가끔 아우 나 되게 쓰레기다 이래. 완전 치부를 드러내서 말하는 거는 아니야. 나도 가릴 건 가리는데 티스푼으로 푼다는 거지. 약점을 무슨 국자로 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티스푼으로 MSG 마냥 살짝 이렇게 푸는 정도, 약간 그렇게 공격을 해. 국자로 막 이렇게 퍼가지고 막 진짜 너랑 나랑 쌩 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니고. 나 엄청 친한 친구가 싸울 때 자꾸 그런 식으로 제일 상처되는 말에서 완전히 손절했어. 맞아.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. 나도 그런 것 때문에 나도 가려서 한다고 티스푼 공격을 하긴 하지만 상대방은 또 국자 공격일 때가 있잖아. 줄이려고 하지. 흥분할 때도 이런 말은 하지 말아야지. 참자 참자 하는 편이지. 근데 너를 꼭 성질나게 그렇게 만드는 친구는 안 만나는 게 좋을 듯. 그렇기는 해. 근데 나는 좀 사람 관계에 있어서 내가 좋으면 한없이 다가가는 스타일이라 내가 다가갈 수 있는 선에서 다가가다가 아닌 것 같으면은 되돌아버리는 스타일이지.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. 나는 이 사람이 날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내가 좋으면 다가간다고. 내가 좋으면 다가가는데 다가가다가 또 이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싶으면 이제 나도 연락 안 하게 되고 안 만나게 되고. 예전엔 그냥 무조건 그냥 시간 내서 계속 계속 만나려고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뭐 나는 그래서 너를 부드럽게 만드는 사람을 만난다고.
유하게? 난 지금도 너무 부드럽고 소프트해서 난 좀 핫했으면 좋겠는데. 너무 엽떡 버전은 말고 좀 로제 떡볶이, 로제 같은 사람이 필요해. 나의 인생을 조금 살짝 매콤함을 살짝 곁들여서 로제화 시켜줬으면 좋겠어. 나는 항상 크림 떡볶이로 살아왔잖아. 보니까 크림 인생은 너무 안 좋아. 너무 사람들도 너무 크림만 먹다 보면 너무 느글거리고 느끼하고 진물나고 약간 좀 그렇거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로제가 나온 게 아니겠니. 너는 엽떡이지 무슨 크림이야. 야! 나 크림이야. 어머머머. 어이가 없어가지고 크림인 척하는 엽떡이. <laughs> 잘 씹는다, 야. <laughs> 아우, 잘 씹어, 잘 씹어. 누가 친정 식구 아니랄까봐. 아우, 잘 씹어요. <laughs> 어우, 이 영악한 년. 아우, 난 저래서 친정 식구가 싫어. 재수없어. <laughs> 재수없어, 정말. 크러치백 찡 박힌 걸로 얼굴한테 때리고 싶네.